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지도 보고 가야 됩니까? 설마?
여기서 거제까지 지도 보고 가라고요? 저희가 죄송한데 말을 타고 갑니까? 오! 좋아.
아니, 여기를 어떻게 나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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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회전 나가겠습니다.
어, 여기 뭐?
잠시만, 길을 알려주셔야 돼요, 옆에서.
이렇게, 이렇게 가서 지도에서 좌회전하면 어디로 가는지 잘 모, 안 모르겠어요. 좌회전입니다.
아, 지도 돌리면 돼요.
좌회전.
지도 돌리면.
지도, 지도. 자, 갑니다.
괜찮아? 자, 저 택시처럼 좌회전 깜빡이 좌회전입니다.
건너갑니다. 자, 좌회전 깜빡이 놓고, 자, 갑니다.
자, 좌회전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, 왼쪽 잘 보시고.
잘했어요.
자, 직진, 어, 그대로.
직진해 주시고.
그렇죠. 이 그대로 갑니다.
네. 어!
아, 좋아. 포효하자, 포효해.
야, 재규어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자, 오.
지금 속도 괜찮죠?
아, 좋아, 좋아요.
어, 차선 안 괜찮아요. 자.
자, 어, 쭉 갑니다. 우리는 오직 직진이에요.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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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냥 가요. 그냥 가.
아, 그, 그대로 갑시다, 그대로 갑시다, 그대로, 그대로 갑시다.
그냥 가. 원이 잘해서 괜찮아.
잠깐만, 이거 좌회전 빠졌어야 되는.
자, 빨리 지도 보고. 현민이 형, 지금 지도로 봤을 때 여기서 직진인가요?
아, 이거 지금 나침반을 좀 놔야 될 것 같은데. 직진으로 가면요, 해남으로 갑니다.
근데 해남 가서 좌회전하면 거제 좀.
이럴 거면은 그냥 대동여지로를 주시지 그랬어요, 차라리.